찬양 한 장 올리겠습니다. 생명길 찬양 올리겠습니다. 좁은 이 길 생명의 길, 말씀 따라가는 길, 괴롭히고 핍박해도 생명 돌아갑니다. 편케 미자 유혹해도 부리치고 갑시다. 넓은 길로 가는 것은 육신 편케 나여도 그 길 따라가는 자는 멸망으로 가는 길, 주님께서 가라하신 생명길로만 갑시다. 말씀 따른 생명길은 가는 자가 적은 길, 많은 사람 안 간대도 말씀 따라갑니다. 편케 미자 유혹해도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 따라 행한 대로 현세에서 복받고 말씀대로 행하면은 천국 가면 상 타고 천국 가면 후사로서 영광 받게 된답니다. 십자가가 없다 하면 많은 사람 따르고 십자가를 지라 하면 가는 자가 드물고 주님께서 따르란 길, 자기 부인하고서 십자가를 지고서야 따라오라 명했네. 제자 되어 자기 부인 십자가를 지고서 주님께서 오라 하신 제자 길로만 갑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서 우리의 신앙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저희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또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의 전능하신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것으로부터 또다시 산자와 또다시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스리는 것과 또한 영원히 사는 것을 저희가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 장 올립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찬양 올립시다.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오백이십일 장 찬양 올립시다. 오백이십일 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매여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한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돌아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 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야고보서 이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더러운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들을 돌아보아 가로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이르되 너는 거기 섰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된 것이 아니냐. 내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세상에 대해서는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야고보서 이 장의 전체의 내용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라는 내용과 칭의와 행위가 있음을 말하고 있고, 행함이 없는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는 것이 야고보서 이 장 내용의 전체 내용입니다. 일 장에서는 주로 대신관계에 대해서 말했다면은 이 장의 말씀은 주로 대인관계에 대해서 사랑의 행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과 행함은 하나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기를 행함이 없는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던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사도 바울의 갈라디아서나 로마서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해졌지만은 이로 인해서 그리스도인 간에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므로 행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자 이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는 믿는 자라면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따로 행함 따로가 아니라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반드시 그 믿음이 있음을 행함을 통해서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희생을, 소망이 있다면은 인내의 신앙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 살아갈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행함이 반드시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은 형제를 빈부에 따라 차별 대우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야고보서는 믿는 자들은 사람을 대할 때에 빈부에 따라서 대우하지 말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성도는 누구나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한 믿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믿음에 부유하게 하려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 자라고 해서 행함이 있는 자는 유업을 받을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교회 지도자들에게 사람을 차별 대우해서 대하, 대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교회 지도자들이 혹이나 돈을 사랑해서 회당에 들어오는 부자들을 선대하고 가난한 자들을 괄시하는 차별 대우를 할까 봐서 그같이 행치 말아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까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고 세상적인 물질의 빈부 따라서 사람을 차별 대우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원한 영광을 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얻어서 영광의 그리스도를 믿으니 세상적인 부를 좋아해서 빈부 따라서 차별 대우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본문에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여기서 외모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것을 뜻하는 말로 사람을 대할 때에 겉모습으로만 평가하는 기준으로 삼아서 차별 대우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를 빈부 따라 편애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있다 그랬습니다. 왜 그러면 편애하지 말라고 했느냐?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소유하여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자들을 위해서 오셨는지를 너가 깊이 생각한다면은 결코 사람을 빈부에 따라서 편애하여서 그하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사랑을 받았다면은 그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사람을 대할 것이지, 가난한 자를 대할 것이지, 빈부에 따라서 가난하다고 해가지고 멸시천대하는 그런 일은 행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다가 지옥으로 던져진 자가 있지요. 누구? 부한, 부한자, 부자와 나사로에서 그 부한자, 자신에게 찾아오는 나사로를 업신여기고 천대하고 내버려뒀다가 결국에는 지옥으로 던져진 그 부자와 같은 자는 되지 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도 이새의 아들 중 기름을 부을 자를 선택할 때에 엘리압의 외모만을 보고서 그에게 기름을 부음을 붓고자 할 때에 하나님은 나 여호와는 사람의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중심을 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나에게서 있어서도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 중심을 먼저 보고 계십니다. 이같이 하나님께서는 외모만 보고 평가하는 사람과는 달리 사람의 외모만을 보시고 취하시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저기 저쪽에 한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 한번 볼까요? 본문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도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고 부른즉 너희의, 너희의 그 나그네로 사는 삶 가운데 있을 때에 어떻게 두려움으로 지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외모로 그랬는데 외모가 아니에요. 체면 봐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외모로 보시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우리를 체면 봐서 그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페이지 삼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신약성서 삼백칠십칠 페이지. 외모로 체면 봐주지 않는다. 너 심판대 앞에서. 아멘. 각 사람의 그 행위대로 판단이 아닙니다. 우리 번역이 잘못됐어요. 개역성경이. 판단하시는 분 아니에요. 그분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심판하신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고 너가 부르고 있은즉 너희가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에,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어떻게 하나님을 두려움 가운데 지내고 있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늘 의식하고 살아간다면은 믿는 자는 어떻게 그 믿음 가운데서 진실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너 하나님 보고 계신다. 너 하나님께서 너의 모든 것을 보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깊이 생각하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아멘. 야고보서 이 장 이 절로 사 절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에 이 장 이 절로 사 절, 야고보서 이 장 이 절로 사 절은 가난한 자를 차별하게 되면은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본문에서는 교회의 지도자가 빈부의 차별 대우를 하는 것을 가정적으로 한 예화로서 실상 당시의 야고보 시대의 교회들이 이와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자꾸 보이니까 야고보 사도가 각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이와 같이 판단하지 말라고 했던 것입니다. 판단하는 자가 아니냐 그랬어요.
판단하는 자라는 뜻보다는 재판하는 자라는 뜻, 뜻에 가깝습니다. 너희들의 사람의 외모로서 나오는 빈부로 말미암아 사람을 왜 재판하고 있느냐, 너가 너희가 그거예요. 재판해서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독일의 함부르크 호텔에 새로 부임한 접객 주임이 하루는 남무한 옷차림을 한 어떤 남자가 오락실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서 종이 쪽지에 쓰기를 속히 떠나달라는 글을 적어서 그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주, 있은 지 얼마 후에 그 접객 주인이 그 남자로부터 해고를 당했는데 그는 다름 아닌 대기업자이자 그 호텔의 경영주인 스튜어디스였다고 합니다. 이같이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다가 실수하기가 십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은행에 갈 때는 어떻게 가난한, 가난하게 하지 말고 부하게 가고, 병원에 갈 때는 또 그와 같이 그 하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와 같이 물론 보이기 위해서 그걸 하고는 안 되겠지만은 사람을 외모로 그들이 보려고 자꾸 하니까 병원을 갈 때나 은행에 갈 때는 좀 부자처럼 가서 그 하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왜? 그들이 자꾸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니까 그런 얘기가 나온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만일 빈부 따라 차별 대우를 하면은 믿는 형제끼리 차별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만일 교회 지도자들이 돈을, 돈을 사랑하여서 금가락지를 낀 사람이 좋은 옷을 입고 들어오면은 그를 주목하고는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라고 선대하며 누추한 옷을 입은 가난한 자에게는 거기 섰든지 아니면 땅바닥에 앉든지 하라고 하여서 괄시하면은 그것은 믿는 형제끼리 분별하는 자가 되어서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교회 지도자가 돈에 약하게 되면은 안 되고 물질에 강해야 하고 명예야, 명예에 강해야 하고 말씀 앞에는 무릎을 꿇을 줄 알아야 합니다. 돈 앞에 무릎을 꿇어서는 주님의 종으로서 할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인지라 돈 앞에 무릎 꿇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돈, 물질 바라보게 되면은 사람을 외모를 자꾸 취하려고 해요. 그럴 때 믿는 자는 세 가지만 조심하면 되는 거예요. 물질, 돈, 명예, 그 세 가지는 믿는 자가 반드시 조심해야 할 부분이다. 오직 목회자라면, 오직 믿는 성도라면 말씀 앞에는 무릎 꿇을 줄 알지만 돈 앞에는 어떻게 해라? 당당해라.
아멘. 두 번째, 교회 지도자가 빈부차별을 하는 것은 악한 생각에 의한 판단자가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만일 교회 지도자들이 금가락지를 낀 사람이 좋은 옷을 입고 들어오면은 주목하여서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선대하며, 누추한 옷을 입은 가난한 자에게는 거기 섰든지 아니면 땅바닥에 앉든지 하고 괄시하는 것은 악한 생각에 의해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의 이와 같은 가정은 그때 당시에도 교회에서 일어났고 또한 그 후 교회 지도자들이 속화될 때마다 이것이 사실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실화입니다. 미국의 그 링컨 대통령이 링컨 대통령이 믿는 자였잖아요. 그가 자신의 어떤 그것을 보고서 자신의 모습 가운데서 그 할까봐 그는 먼 곳을 떠나서 홀로 예배 드렸다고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과 같이 가난한 자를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야고보는 교회 지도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어떻게 대해 주셨는가를 말해주어서 교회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대해 주심 같이 가난한 자를 사랑해 줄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뭡니까? 내 마음속에 사람을 체면바, 체면 보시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진실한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는 부한 자로 살아가고 육신적으로는 가난한 자로 살아갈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보이셨는가? 그, 그분께서는 부한 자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보고서 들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 십구 장 십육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말씀 묵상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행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며 보장받을 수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기를 그다지도 원한다면 계명들을 지켜라. 가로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여 가라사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시는 것이니라. 그 청년이 가로되 이 모든 것을 내가 다 지키고 행하였나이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어라. 그리고 그리하면은 하늘에서 너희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온전히 쫓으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그랬는데, 근심하며 간 것이 아니라 사망길로 걸어갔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가 재물, 욕심 버리지 못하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멸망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비록 가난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마음의 영적인 부함을 바라, 가, 가지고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나를 가난하게 하셨구나. 늘 감사하면서 살 수 있는 오늘 한날의 삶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육신적으로는 비록 가난한 자라 할지라도 영적으로 부한 자로 살아가라는 귀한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이와 같이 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저희들 마음의 곤고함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참된 평안을 누리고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루하여 주옵시고 저들의 마음속에 살아계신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나누고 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총하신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